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코치를 한 지 십육 년 차 된 허벌라이프 십육 년 차 코치 안기주입니다. 제가 나이 마흔 살에 서울에서 허벌라이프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경남 양산이라는 곳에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서울살이를 한 이십 년 넘게 했었는데요. 지금 양산에 와서 보니까 양산 정말 좋아요. 조용하면서도 사람 냄새가 난다고 할까요? 또 인정도 있고요. 전반적인 분위기가 조용하면서 급하지도 않아요. 말로 표현하기는 너무 어려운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양산이 외지기 때문에 양산에 오프라인 카페를 오픈하게 되었고요. 이곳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분들과 친목도 다지고 또 건강도 챙겨드리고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어요. 제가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코치로 십육 년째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정말 수많은 고객님들을 만났습니다. 사람마다 식습관이 다르고 체질이 다르고 건강 상태가 다르고 근육 상태 등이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 맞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각자 맞춤으로 다이어트를 또 혹은 건강을 관리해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똑같은 시간, 똑같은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다이어트를 하는데요. 어떤 분은 빠르게 효과를 보고 또 어떤 분은 느리게라도 효과가 눈에 보이는데 어떤 분은 변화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살이 찐 근본 원인을 찾게 되고 또 개인별로 맞춤으로 관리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느덧 십육 년이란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저에게는 많은 노하우가 쌓일 수밖에 없었고요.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살이 찌신 분들이 계시고요. 이분들은 유독 하체에 또 살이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렇게 순환이 잘 안 되는 이유를 찾고 또 관리해드리다 보면 살이 생각보다 빨리 빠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살이 빠지는 것보다 건강이 좋아진 것을 먼저 느끼시기 때문에 허벌라이프 매니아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위와 장이 약하거나 기능이 잘 되지 않아서 제대로 흡수가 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에는 위와 장을 먼저 건강하게 해주고 다이어트를 진행하게 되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근육량이 너무 턱없이 부족해서 살이 빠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는 근육량을 조절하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식탐이 조절이 안 돼요. 입에 음식만 들어가면 음식이 폭발을 한다든지 또 먹고 싶어서 너무너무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맞춤으로 조절해서 다이어트를 진행해 나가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요즘은 건강에 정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어떤 분은 아침 식사로, 또 어떤 분들은 안전하게 아이들 키 성장으로, 또 어떤 분들은 다이어트는 필요 없고 나는 혈액순환만 잘 돼도 정말 좋겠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나는 속이 좀 편안하고 화장실 잘 갔으면 좋겠어. 또 어떤 분들은 지방간도 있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고 중성지방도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나는 어떻게 관리해야 되지? 또 허벌라이프 제품으로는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 또 식이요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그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한 분 한 분 정말 맞춤으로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유튜브가 되고자 하고요. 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튜브가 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정말 유튜브를 찍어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찍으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음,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